안녕하세요.
아, 안녕.
오늘은 또 새로운 차를 가져오셨네요.
어, 뭐 우리가 지난번에 그 알 이삼십 벤츠 sl500 편에서 어, 이거 한번 내가 언급한 적 있잖아.
네.
그래서 오늘 또 봐야지.
음, 재규어네요.
어, 재규어 XK8 일 세대 v8 사 점 영 오 단 변속 자동 변속기.
네.
이거는 이천삼 년식, 이천이 년식 정도 되거든? 네, 굉장히 희귀한 차지 국내에서는.
음, 본 적이 별로 없어요.
어, 나는 이 차를 제외하고 길에서 마주쳐 본 적조차도 없어.
네, 저도 이 차밖에 못 봤어요.
맞지?
네.
이거 아, 굉장히 드문 차야. 그래서 동시대에 그 우리가 sl500과 동시대에 나온 재규어는 과연 어느 정도의 성능과 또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그걸 우리가 한번 살펴보자.
네.
우선 외관을 한번 볼까?
네.
어, 멋있지 않아? 이게 재규어 뭐랄까, 아, 재규어가 뭐가 좋은가 하면은 디자인이 독창적이야.
음,
그 남의 것을 본다는 게 아니라 스스로 자기 것을 창조했다는 그게 있잖아. 그러면서 그 예전에 나왔던 재규어들의 어떤 아이덴티티도 품고 있고, 그러면서도 좀 새로운 현대적인 방식으로 했는데 지금의 우리 관점에서 봐서는 또 굉장히 클래식해 보이기도 하고, 어, 하여튼 굉장히 독특해. 그래서 외관 모습은 아주 멋지다고 생각해. 특히나 옆라인 뭐 이런 거 멋있잖아. 그 뒷모습이 아주 멋지거든. 굉장히 독창적이야. 어, 내 생각에 이 차는 뭐 실제 성능이 어떻든 간에 어, 조만간 클래식카로 인정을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아, 그죠. 그리고 저기 차하고 색깔을 맞춘 소프트탑 색깔 보이시는지. 휠은 십칠 인치. 클래식하잖아요. 휠, 작은 휠에 큰 타이어. 아주 클래식해 보입니다. 자, 뭐 고급차답게 탑도 다 전동식이고, 브레이크는 앞뒤 디스크 브레이크. 이거는 앞은 더블 wishbone, 뒤는 이거 뭐라고 말을 할 수 없는 독특한 방식으로 재규어가 만들었거든. 아주 튼튼한 lower arm 하나로 구성된 서스펜션이야. 다른 건 뭐 없어. 아주 튼튼한 lower arm 하나. 이 차의 뒷부분 설계는 엑스 삼백 재규어 엑스제이하고 공유하고 있는 부분인데, 아, 이 설계는 정말 이 설계를 보면은 알 수 있는 게 이 재규어가 다른 차들을 보고 베낀 게 아니야. 그러니까 자기들이 만들었거든. 그 다른 차에서는 전혀 볼 수 없는 만듦새이기 때문에. 그런데 사실 뭐 성능은 썩 좋지는 않아. <laughs> 하지만 어, 아, 정비성도 아주 나빠. 하지만 뭐 독창적인 것만큼은 인정해야 되니까 정말 강력한 lower arm 하나로 버티고 있어. 아, 그런 차는 처음 봤거든.
음.
독립식 서스펜션은 서스펜션인데, 그리고 뭐 세미 트레인이라 부를 수도 없고 torsion beam이라 부를 수도, 하여튼 뭐, 뭐라고 부를 수, 그냥 재규어 뒷서스펜션. <laughs> 자, 엔진룸을 한번 볼까? 자, 이 모델이, 이 모델부터 v8 사 점 영 엔진이 들어갔는데, 이 모델 이전까지는 재규어도 직렬 육 기통 엔진을 사용했거든. 근데 뭐 직렬 육 기통 엔진, 아, 뭐 썩 그닥 그렇게 매끄럽지도 않고 좀 그랬어. 근데 이 v8이 되면서 엔진이 갑자기 확 진화했어. 그래서 굉장히 엔진 매끄럽고, 단 이제 이 앞에 이 써모스탯 하우징하고 이 물호스들이 있는데 이게 엄청 잘 망가진다고. 그래서 이 차는 그러니까 재규어 정품은 플라스틱으로 돼 있고 오히려 애프터마켓 부품 중에 알루미늄으로 된 게 있거든. 그래서 애프터마켓 알루미늄 품으로, 알루미늄 제품으로 다 교환했어.
음.
그거 안 하면은 주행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뻥 깨져서 엔진이 사망하게 된다는 거. 이 차도 엔진이 한번 그 사건으로 엔진이 사망해서 엔진을 한번 수리했어. 차값 나왔지.
<laughs> 이 차 엄청 비싸지 않나요?
아마 세차할 때 일억 이천만 원 정도 갔을 거야.
음, 상당히 고급차네요.
어, 그렇지. 그 당시로서는 재규어 최고의 고급차였지.
음.
자, 뭐 근데 뭐 영국차답게 독일차하고는 좀 달라. 좀 어설픈 부분들이 많아. 이 에이비에스도 잘 고장나. 아주 악명 높아. 에이비에스 모듈 고장나는 걸로. 그 다음에 이 물통, 이게 냉각수통인데, 아니 냉각수통을 이렇게 작게 만들어 가지고, 이게 냉각수라는 게 뜨거웠다 차가웠다 할 때 부피 팽창과 수축이 있잖아. 가득 채워놓으면 엔진이 뜨거워지면 물을 뱉어 얘가. 그리고 차가워지면 내려가서 수온, 그러니까 이 수량, 냉각수량 경고등이 추운 날이면은 여지없이 떠. 엑스제이도 그렇고 다 그래. 정말 이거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아, 독일차에서 뭐 생각도 할 수 없는 만듦새. 뭐 기타 이외에는 뭐 특별한 건 없고, 변속기는 제트에프 오 단 자동 변속기. 자, 소프트탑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탑을 열었을 때 아무런 덮개가 없습니다. 여기 지금 그 정말 벤츠 에스엘 오백하고는 너무 대조되지 않아? <laughs> 어?
좀 지저분해 보이는데요?
아, 그렇지.
예.
어, 좀 그런 면이 없잖아 있지만,
덮개가 또 따로 있나요?
원래는 여기 덮개가 수동 손으로 거는 덮개가 또 별도로 있어.
아,
근데 이제 이 차도 지금 있었는데 그게 손상돼서 새로 구입하려고 재규어에 문의를 했더니 아, 이제 안 만든대. 주문 안 받는데. 재규어는 그런 회사야. 안 해고 과감하게 그냥 아, 이제 그거 이제 없습니다 저희들. 자, 그렇더라도 보시다시피 지금 가죽, 이런 뭐 이런 가죽의 품질과 이 가죽의 색상은 영국차가 아니면 또 할 수 없는 거죠. 자, 영국이 음, 경제적으로 좀 빨리 성장한 나라잖아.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멋, 진짜 럭셔리함에 대해서는 남다른 일가견이 있다고. 뭐 오디오라든지 특히나 이 실내 우드 그레인, 이게 지금 어지간한 차들은 이게 그냥 페인트를 이용해서 만든 우드 그레인인데 이건 진짜 나무를 켜서 만든 거거든. 그거를 그냥 앞에다가 그냥 확 발랐어. 그냥 뭐 우드 그레인을 조금 쓴 게 아니라 그냥 다 우드 그레인이야 앞에는. 심지어 저 기어 레버, 시프트 레버, 이건 뭐 그냥 나무지 뭐. 이런 고전적인 만듦새가 남다르다고 해야지. 독일차는 기계적으로는 좀 완벽할지는 몰라도 멋대가리가 없다고 할까?
음.
영국차는 기계적으로는 좀 엉성한 것 같은데 아, 멋대가리가 있어. 그래서 또 영국차만의 멋이 있기 때문에 훌륭한 차라고 생각해요. 어, 물론 이제 지금도 엑스케이가 나오고 또 F타입이 나오잖아.
네.
근데 F타입은 이거보다 훨씬 스포티하잖아.
네, 그렇죠.
이거는 사실 스포티하고는 거리가 완전히 멀지. 이 차는 지금
지티카죠?
이건 뭐 난 내가 보기엔 지티도 아닌 것 같아. 그냥 그냥 영국 귀족들이 타는 차?
음,
어, 그런 느낌. 그냥 영국 귀족이 그냥 일상생활 하는데 타는 차? 뭐 그런 느낌이 들어. 그리고 뒷자리가 있긴 있는데 지금 이게 내가 특별히 의자를 조절한 게 아니거든? 이게 내가 운전하는 자세야. 근데 이게 말이 뒷좌석이지 이게 사람 타겠습니까? 이건 그냥 골프백 넣으라는 얘기밖에 안 되는 것 같아. 너무 형식적이야 뒷좌석은. 근데 가끔은 이제 우리 딸도 여기 타기 때문에 이 정도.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또 이 차의 주행 성능을 한번 봐야지.
갈까요?
응? 아, 이게 지금 독일 차랑은 아예 완전히 느낌이 달라. 일단 뭐가 다른가 하면은 엔진이 굉장히 매끄럽지.
네.
엔진이 뭐 이게 비엠더블유 직렬 육 기통이 우리가 실키 식스라 그래가지고 실키 느낌이라 그러잖아. 이건 더해 그거보다 지금. <laughs> 어, 그리고 다른 거보다도 이 스티어링 무게감이 이거는 독일 차들처럼 쓸데없이 무겁지가 않다는 거. 그러니까 이 차는 뭐 고속 주행보다는 역시 그냥 일상생활에 초점을 맞췄다는 게 이 스티어링 무게를 보면 알 수 있지.
네.
근데 이게, 이게 맞는 것 같아. 나는 이게, 이게 맞다고 생각해. 딱 맞아 지금.
차의 목적에 딱 맞게 설계를 했나 보네요.
어, 맞아. 근데 이제 사실 시트 위치나 뭐 스티어링 위치 이런 게 좀 인체공학적인 것 같지는 않아.
<laughs>
근데 뭐 진짜 이 세상에 차라는 게 모든 차가 무슨 성능을, 성능만 추구하는 차가 있는 건 아니니까. 응? 근데 어떤 차는 또 차를 사는 사람이 성능보다는 아 진짜로 뭐 남이 남한테 어떻게 비춰지는가 하는 그 멋을 더 중요시 여기는 사람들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은 뭐 차를 선택하는 사람들의 그 취향은 워낙 제각각이기 때문에 이런 차도 나름대로 존재 의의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해. 브레이크 성능이나 이런 거는 아주 뛰어나진 않지만 전혀 부족함이 없어. 그리고 이 오 단 변속기, 이 제트에프 오 단 변속기도 굉장히 변속감 좋고, 이 왜냐하면 비엠더블유가 이게 오 단 똑같은 거거든.
네.
비엠더블유가 쓰던 오 단이랑 똑같은 오 단 제트에프 변속기. 아, 오늘 뭐 아주 해도 쫙 쬐고 뚜껑 열기 아주 좋은 날이지.
네. 많이 덥지도 않고요.
어, 맞아. 근데 이제 단점이라면 어, 역시나 그 같은 시대에 나온 에스엘 오백에 비하면 바디 강성은 현저히 떨어지고, 아, 근데 뭐 나름대로는 굉장히 보강을 많이 했는데도 음, convertible의 단점이 그대로 드러나는데, 뭐 이거는 아까도 말했지만 이 차는 크게 뭐 달리는 차가 아니라서, 그렇다고 이게 또 힘이 잘 안 나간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거 최고속 이백오십 킬로미터, 이백구십사 마력.
음,
아, 정말 지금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엔진의 매끄러움이 너무 기분이 좋네. 그리고 아, 어떻게 보면 우리가 근간에 시승한 차 중에서 이렇게 완전 순정차가 드물잖아.
그렇죠.
아, 이거 지금 완전 순정이야. 정말 순정 배기음. 살짝 가끔가다 이렇게 뒤에서 펑펑 이런 소리 나잖아.
네.
아, 저건데? 이 차야말로 아, 뭐 탔을 때 막 그렇게 달리고 싶은 생각보다는 이렇게 느긋하게 달리고 싶은 생각이 들게 하는 차.
음, 그렇죠.
음. 아, 근데 뭐 정말 이 가죽 품질하고 지금 이제 오래돼가지고 그렇긴 한데, 뭐 세월에 장사가 없는 거는 어쩔 수 없지만 기본적인 품질은 대단하지.
네.
그러니까 영국인들이 누구보다 부를 빨리 축적했기 때문에 자동차 문화 같은 게 발, 발전했잖아. 그래서 사람이, 그러니까 이 부유한 사람이 필요로 하는 물건이 뭔지를 알아. <laughs> 사실 독일인은 부유하지 않았거든. 이 차 대전에서 졌기 때문에 가난했잖아.
네.
이 차 대전 독일을 하면 생각나는 차가 나는 그래서 폭스바겐 비틀이야. 얼마나 불쌍해 그 사람들. 근데 그 시기에 벌써 영국인은 재규어. 이거 이전에도 보면 왜 어, 엑, 주댕이 긴 옛날 재규어들 있잖아.
네.
아, 그런 재규어들 멋지잖아. 그러니 뭐 이 차에 대한 멋은 독일인하고는 비할 바가 없지. 다만 이제 영국인이 독일 사람만큼 기계를 또 잘 만들지는 못하는 나라죠. 그래도 이거 이 v eight 엔진으로 바뀐 요 시점이 아마 포드의, 포드랑 포드에 합병되면서 나온 거일 텐데, 정말 이 엔진 나오면서부터 재규어 확 좋아졌어. 그 전에 직렬 기통은 이렇지 않았어. 내가 볼 때는 이, 이전 세대에 비해서 엔진 자체는 월등히 좋아졌다고.
음. 엔진의 진동이 거의 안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부드러운 거 하나만큼은 인정해야 된다니까.
부드러워서. 예.
이건 뭐 내가 자료를 찾아보진 않았지만 딱 소리만 들어도 이건 flat plane. <laughs> Cross plane이 될 수가 없지. 같은 V, 브이팔이라도 미국제 브이팔하고는 완전히 반대잖아. 에어컨도 잘 나오고 아직까지 공조장치나 그 오디오도 굉장히 고급스러워. 오디오는 지금 알파인 오디오인데 굉장히 고급스러워. 소리도 굉장히 좋고.
지금 현재 적산거리가 팔만 육천 킬로미터. 그런 거 치고도 지금 차 상태가 괜찮지.
네.
근데 뭐 차 상태가 괜찮아야 돼. 왜냐하면 이 차야말로 이 차도 정비를 많이 했거든. 어, 이 차는 이제 이 전 주인도 지인이고 지금 현재 소유주도 지인인데 뭐 계속 수리를 하고 있어. 그, 그런 얘기 있잖아. 왜 재규어는 두 대를 소유해야 된다고. 응? 한 대는 정비공장에
고치고 있고.
고치고 있고 한 대는 타고 다녀야 된다 그러잖아. 어, 이 차 주인 차가 세 대야. 그러니까 어, 맞지. 음, 맞아요. 영국 이게, 아, 근데 이게 이제 단점이라면은 이 재규어는 비엠더블유 벤츠처럼 이 올드 car, 사실 뭐 이천 년 초반이면 비엠 벤츠로서는 올드 카도 아니잖아. 그런데 부품 공급이 원활하지가 않아. 아, 심지어는 아예 없다고 그냥 없다 그래 그냥. 아, 그런 게 차를 좀 오래 타는 데 좀 장애 요소지.
그렇죠.
음, 독일 차가 그건 좋아. 어떤 상황에서도 부품을 공급받을 수 있다는 신뢰가 있으니까. 그런데 이거는 그렇지 않아. 여기 뭐 고무류 같은 거 있거든?
네.
그런 것도 없어. 그 심지어는 그래서 이베이에만 존재하는데 엄청 비싸. 막 요만한 고무 하나에 오십만 원 막 이래. 없으니까 어떡할 거야. 좀 시트가, 그러니까 차가 낮아서 그렇기도 하지만 시트가 좀 너무 높게 붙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
네.
독일 차들은 좀 낮았다면 이거는 의자가 좀 높아. 그래서 여기도 보면 나는 앉은 키가 큰 편이 아닌데 굉장히 작은 편인데 이 정도면 앉은 키 크신 분들은 <laughs> 이거 머리가 튀어나갈 거예요, 이거 분명히.
머리가 튀어나오겠어요?
그러면 타는 사람 영국 차인데 이렇게 되면 영국인이 탈 수 있나? 아, 그래서 이거는 독일 차처럼 원활한 부품 공급과 정비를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정말 아, 혹독해. 부품 주문하고 기다리는 거 뭐 한 달, 응? 정비도 뭐 한참 걸리고, 하여튼 까다로운 거는 사실이지. 하지만 그걸 감수할 수 있는 사람이 타는 차, 그런 차지. 엔진은 사천 씨씨 휘발유잖아.
네.
그런 거 치고 이 매끄럽기는 한데 펀치는 없어. 그지? 이거 쭉 그냥 토크가 쭉 이어지는 타입이야. 그냥 훅 가는 게 아니라.
네.
그래서 더 고급스러운지도 모르겠어. 이게 막 힘이 세가지고 이렇게 악셀 밟을 때마다 뒤로 이렇게 젖혀지면 좀 경망스럽잖아.
그렇죠.
어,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이 차의 컨셉을 생각해보면 노부부가 또 타고 여행을 다니는, 영국인 노부부가 여행을 가는 컨셉인데, 그러면 옆에 계신 여자분이 싫어할 수 있거든. 어, 그래서 이건 숙녀를 위한 차다. 조용하고 매끄럽고, 어, 하여튼 편안하고. 서스펜션도 지금 굉장히 부드럽지. 뭐 그렇다고 해서 출렁거린다는 건 아니지.
네.
출렁거리진 않지만, 어, 독일차만큼 딱딱하진 않아. 근데 뭐 적당 아주 기분 좋네. 그 서스펜션이 부드럽다 그래도 부드럽기만 한 차들, 가령 일, 어, 현대차들, 예전의 현대차들, 뭐 이천 년대 초반까지 현대차들, 그랜저 엑스지 이런 걸 타보면 이건 말도 안 되게 물렁거리거든? 이건 좀 그렇진 않아.
네.
부드럽긴 한데 그런 건 아니야. 그런데 그러던 현대차가 지금에 와서는 비엠더블유 벤츠보다 더 딱딱해요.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를 알 수가 없네. 그러니까 이 차는 음, 독일차와는 전혀 다른 주행 감성을 보여주지만, 아, 그렇다 그래서 만든 사람이 뭐 다른 거를 보고 따라 만들었다거나 그런 느낌은 하나도 없어. 정말 이것 또한 영국의 엔지니어가 자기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차를 만든 거야. 그것도 고급 소재를 막 다용해서 만들었는데, 어, 이 당시가 이게, 이게 이 차를 개발할 당시가 재규어가 이 재정 상황이 좋지 않을 때라 가지고 그저 원래 가지고 있던 엑스제이 세단 바디를 가지고 만들다 보니까 어, 좀 완벽하지 않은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그 당시에 이 재규어가 가지고 있던 기술을 총동원해서 최고급차를 만들려고 했다는 노력은 확실히 보여.
네.
그리고 또 그것이 나름대로의 가치도 보이고, 그래서 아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
네.
이 가죽 품질은 정말 어휴. 근데 이제 계기판 이런 거는 조금 어설프네. 독일차에 보다 보니까 좀 어설퍼. 유온 게이지, 시계, 전압 게이지. 하체에 잡소리는, 하체에서 지금 살짝 잡소리가 나는데 이게 뭐 독일 차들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인데 이거. <laughs> 그렇다고 이게 막상 고치려고 떠오면 뭐 특별히 이상 있는 부위가 보이지도 않고, 그래서 뭐 부품을 하나씩 갈아보긴 하는데 잘 안 잡히네. 이 앞이 더블 위시본인데 독일 차들은 링크가 통째로 교환하게 나오잖아.
네.
근데 이거는 부싱 같은 것도 다 따로 나와.
아.
그래서 다 부싱만 따로 하나씩 교환할 수 있거든.
네.
근데 그럼 뭐해?
안 나오잖아요.
아, 부품이, 아, 나오긴 나와. 비싸서 그렇지.
<laughs> 네.
비싸고 작업이 아주 힘들어.
차라리 통으로 가는 게 더 낫겠네요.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정비를, 정비성까지 생각해보면 독일차가 왜 살아남는지 알 수 있다니까. 이게 영국차가 왜, 재규어가 사실 그 사이에 주인이 여러 번 바뀌잖아. 뭐 포드로 갔다가 뭐 지금 타타인가?
네.
뭐 하여튼 아, 뭐 알 수 없어 뭐 타타로 갔다가 뭐 이런 식으로 주인이 자꾸 바뀌고 있는데 뭐 그럴만합니다. 다 보면. <laughs> 이게 이 차까지는 이제 철바디잖아. 이게 철바디고, 어, 이 당시에 엑스제이도 철바디고, 그러다가 이제 엑스 삼오공 이천사 년에 가서 어, 알루미늄 바디로 바뀌는데, 이게 알루미늄 바디가 수치상으로는 굉장히 바디 강성을 높였다고 하는데, 타보면 알루미늄 바디 특유의 이 또 기분 나쁜 진동이 있어.
음,
그래서 오히려 이 convertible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 바디가 아닌 철 바디를 만든 게 오히려 더 낫다고 생각해. 그건 오히려 나아. 아, 그러고 보니까 그렇지. 나중에 나온 F, 요즘 나오는 F타입 같은 경우는 엑스제이를 그대로 만든 거라면 아니니까. 그 F타입은 이거에 비하면 sports car지. 그 지금도 근데 F타입이 있는 와중에 F타입이 나올 때조차도 XK8 신형은 있었잖아.
음, 네.
그러니까 라인이 다르다는 얘기지. 럭셔리 라인이고 그거는 그냥 스포츠 라인이 되는 거지. 아, 오늘은 이제 이렇게 바닷가를 우리가 바닷가에서 시승을 하고 있는데, 예, 좋네.
딱 맞는 것 같아요.
오늘 지금 딱 맞지?
네.
이게 고급차의 기준은 뭐 주행 성능 이런 것도 다 좋지만 히터와 에어컨이라고 생각해. 이게 그렇잖아. 이게, 이게 돈이 많으신 분들이 이게 히터하고 에어컨이 잘 안 나오면 이거 치, 차로 치겠어? 어? 그래서 보면은 고급차일수록 히터하고 에어컨에 신경을 많이 썼다고. 특히나 이 오토 에어컨. 그럼 이미 이 당시에 오토 에어컨이 적용돼 있으니까 공조장치에 얼마나 신경을 썼냔 말이야. 근데 이거 맞아. 고급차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이게 하체 이런 거 대충 만들고 에어컨하고 히터만 제대로 만들어도 잘 팔릴 것 같은데? 자, 이런 소리. 아, 멋있지, 소리.
네.
이게 잘 보면 이, 이 크랙슨 소리가 자동차 회사마다 다 다르거든? 근데 재규어 소리 참 멋져. 야, 이제 우리가 이거를 또 이렇게 한 바퀴 쭉 타보니까, 어, 이럴 땐 좀 보다시피 지금 바디 진동이 심하지.
네.
바디 진동도 진동이지만 지금 이 스티어링이 덜덜덜거리는 느낌이 있어.
음,
사실 이거 최악의 느낌인데 <laughs> 이게 지금 convertible이라 용서를 해주는 거지? 이게 그렇지 않은 차가 이러면 이거 못하지. 네, 하지만 우리가 엑스케이 팔을 타보니까 영국적 감성은 충만하지만 어, 같은 시대에 만들어진 벤츠 에스엘 오백이나 여타 다른 독일 차들이 얼마나 기계적으로 또는 구조적으로 훌륭한 차였는지를 다시 한번 실감하게 해주는 기회였다고 생각해.
네.
여기서는 뭐 감성만 바라시지 다른 거 바라지 마세요. 그러니까 예. 이 차는 탁월한 성능이나 안정적인 내구성 같은 것을 추구하시는 분은 사면 안 됩니다. 이거는 오로지 이 영국차의 감성과 어, 희소성, 그것을 추구하시는 분들은 한번 구입해 볼 만한 차라고 생각하는데, 이건 뭐 한국의 개체수가 너무 없어서 구입하시기 쉽지는 않을 것 같네. 근데 현재 지금 이 차의 주인은 어, 이 차를 절대 아껴 쓰거나 하지 않고 그냥 일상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예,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런 분들이 차를 제대로 쓰고 있는 거지. 그냥 뭐 차를 아끼라고 있는 물건이 아니니까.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 차의 입장에서도 주인을 잘 만난 거지. 일상용으로 매일 운행되면서 문제점을 계속 수리하고 있으니까. 어, 이 차를 지난 한 오 년간 정비한 내역을 한번 짚어보면, 아, 많다. <laughs> 파워 스티어링 펌프, 펌프가 나갔어.
네.
워터 펌프, 어, 써모스탯, 냉각 호스류, 뭐 그 정도. 뭐 그러고 보니까 그렇게 많이 망가진 건 아니네.
냉각수통도 저번에 깨지지 않았?
아, 냉각수 통. 어. 파워 스티어링 펌프가 조금 그렇지. 그게 요즘 망가지는 차가 어딨어. 근데 이게 자주 망가지는가 보더라고. 다른 분들도 연락이 오더라고. 이게 똑같은 상황에.
하체 쪽은 괜찮나요?
아, 하체 쪽도 앞에 upper arm bushing, 안쪽 부싱을 다 갈았어.
네. 부싱만 갈았어요?
아, 부싱만. 그러니까 부싱 같은 거를 뜯어보면 굉장히 고전적인 <laughs> 방식으로 만들었어.
음,
정말 부싱이야. 그냥 다 손으로 딱 빼서 끼우는 부싱이 박혀. 그러니까 계속 소리 나잖아. 지금 또 쌉소리 살짝 나잖아.
네.
근데 또 부싱 분해해가지고 거기다가 또 구리스 바르거나 이래서 또 다시 조립해야 되는데, 아, 작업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하고 싶지가 않아. 그런데 해야겠죠? 또 소리가 나면 이 차 주인은 또 계속 얘기를 해요. 계속 얘기를 해요, 저한테. 네, 그렇죠.
해결될 때까지.
해결해야지.